안녕하세요. 진희쌤이고요. 우리 오늘 같이 볼 문제 고이 모의고사 이천십칠 년 구월 지칭추론이었고 이 지문은 사실 지칭추론 치고는 상당히 오답률이 그래도 높았던 지문이었습니다. 왜 그랬는지 한번 확인해 볼게요. 지문 가면서 등장인물 누구누구 있는지 가보자. 첫 번째 문장 가서 보니까 그의 March, March가 행진 뜻이 있죠. 물론 삼월도 있지만 지금은 행진이었어. 왜냐면 뒤에 알렉산더 대왕이 나오거든. 이제 군대의 행진이 있었겠죠. Through Asia Minor 통하는 그런 행진 중에서 알렉산더 대왕이 fell dangerously ill, 아주 위험할 정도로 아프게 되었대. 이제 등장인물 알렉산더 나왔고 그 다음 가서 보니까 그의 의사들이 무서워했죠. 그를 치료하는 거를. 그는 당연히 알렉산더고요. Because 왜? 만약 그들이 성공하지 못한다면, 즉 의사들이 성공 못한다면은 군대가, 알렉산더 군대 가만히 있지 않겠죠. 그들을 탓할 것이기 때문에. 여긴 순화해서 탓이라 했지만 아마 그 당시에 거의 죽였겠죠. 그러니까 무서워서 치료할 수가 없는 거야. 감히 갈 수가 없어. 지금 그래서 등장인물이 알렉산더와 의사들 나왔고요. 뒤에 보니까 오로지 한 명, 걔가 누구냐면은 두 번째 등장인물 필립이 나왔죠. 필립은 willing to 동사 원형, 기꺼이 take the risk, 잘 나오는 구문입니다. 위험을 감수하다의 뜻이었고 이 사람은 위험을 감수하려고 했대. 왜 그러한지 이유 확인해 봐야겠죠? 뭐 때문에? 그는 자신감이 있었거든. 그의 왕의 우정. 아, 왕과 친한 의사였나 봐. 왕의 우정과 그 자신의 약에 자신이 있었거든. 그래서 기꺼이 그 위험을 감수하려고 했대. 그럼 그 가리키는 거는 용감한 의사 필립이 되겠네요. 필립이었고 계속 갑시다. While the medicine이 was being prepared. being 피피니까 준비하는 게 아니고 준비되는 게 되겠죠. 수동이었고 그 약이 준비되는 동안에 알렉산더가 received 받게 되었죠. 편지를 받게 되었는데 어떤 편지인지 꾸며주고 있어. Accusing. accuse 하면은 고발하고 비난하는 거. 고발하는 편지야. 누구를? 그 의사를. 그럼 딱 여기서 the physician, 그 의사를 가리킨 거 보니까 앞에 나왔던 특정 의사가 돼야 되고 지금은 필립이 되겠죠. 왕과 친한 의사. 그 필립을 고발하고 있는데 뭐 때문에 고발하는지 보니까 having been bribed. 조금 여기 구문이 어려웠을 수가 있는데 차근차근 확인해 보시면은 원래 bribe가 뇌물을 주답니다. 뇌물을 주는 건데 앞에 보니까 been 피피죠. 그럼 뇌물을 준 거야, 뇌물을 받은 거야? 얘가 원래 뇌물을 주는 거니까 수동태가 되면 뇌물을 받는 게 되겠죠? 뇌물을 받는 거였고 쌤, 그럼 여기 having 왜 붙은 거예요? 왜 붙어 있냐면은 이 편지가 지금 고발을 하고 있죠. 근데 이 고발을 하는 것보다 한 시제 앞선 경우에 이렇게 having 피피 구문을 씁니다. 즉 편지가 고발하는 시점보다 그 전에 뇌물을 받았겠죠. 한 시제 앞선 걸 알려주기 위해 쓴 건데 크게 잘 나오는 문법 문제 아니기 때문에 달달 외울 건 없지만은 그래도 지금 해석할 때 잠깐 확인하실 거는 아, 편지 내용보다 한 시제 앞서서 뇌물을 받은 거구나, 이렇게 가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필립이 지금 고발하는 편지인데 그가 뇌물을 받았다고. 뭐 하기 위해서? To poison, 독살시키라고, 독을 주라고. 그의 마스터에게, 그의 주인에게. 그럼 그의 주인 할 때 이 그는 필립이고 그의 주인까지 가게 되면은 알렉산더가 되겠죠. 즉 그의 주인 알렉산더를 독살시키라고 뇌물을 받은 적이 있다고 고발하는 그러한 편지를 알렉산더가 보게 되었대. 위기의 순간이죠. 지금 의사가 고발당한 중이었고 이 번까지 계속해서 필립이네요. 계속 갑시다. 그 다음 가서 보니 알렉산더가 그 편지를 보았는데 without, 뭐 하지 않고? 그것을 보여주지 않고 어떤 누구에게도. 이때 그것이 가리키는 건 앞에 나왔던 그 편지가 되겠죠. 편지를 아무에게도 안 보여준 다음에 본인만 읽은 거야. 그리고 나서 필립이 entered, 들어갔을 때 그 텐트에 들어갔죠. 약이 준비 끝나가지고 약 가지고 들어갔을 때 알렉산더가 took the cup, 컵을 받았죠. 그로부터. 그럼 그는 필립이 되겠죠. 필립에게 약을 받았어. 그리고 handing, 건네면서 필립에게 그 편지를 건넸대. 어, 진짜 위기의 순간이네요. 자, 그 다음 보니 while the physician, 그 의사가 그 필립이 was reading it, 읽는 동안에, 여기서 참 알렉산더 동작이 멋있죠. 이 사람이 지금 딱 편지를 보고 있는 동안에 알렉산더가 침착하게 drank, 그냥 마신 거야. 그 내용물을. 컨텐츠, 내용물이고요. 컵의 내용물, 약을 먹었죠. 그랬더니 horrified, 공포에 질린 채로 필립이 threw himself, 자신을 내 던져가지고 down, 엎드렸죠. At the king's bedside, 그 왕의 침대 옆에 엎드렸대. 너무 무서웠으니까 이제 엎드려가지고 빌었겠죠. 물론 아마 죄를 안 지은 걸 수 있겠지만 그래도 어쨌든 무서웠겠지. 고발당했으니까. 그래서 자신 내던진 거야. 그 왕의 침대 옆에. 이때 왕은 알렉산더죠. 그럼 끝에까지 가볼까? 하지만 알렉산더가 assured, assure하면은 확신시키고 안심시키는 거. 그를 확신시켰대. 뭐에 대해서? 그가 had complete, 완전한 confidence, 신뢰, 자신감 가지고 있다고. 그의 명예에 대해서, 즉 자기 친구의 명예에 대해서 내가 너를 충분히 믿고 있으니 걱정하지 말라고 확신을 준 거죠. 이때 him 가리키는 거 역시 그러면 필립이 되겠네요. 일, 이, 삼, 사 모두 필립이니까 오 번은 무조건 이제 알렉산더여야 돼. 진짜 그런지 볼게. 삼 일 뒤에 그 왕이, 알렉산더 대왕이 was well enough. 이때 well은 형용사로 쓰였고요. 건강한 뜻이 있습니다. 저게 잘의 뜻만 있는 건 아니고 건강한 얘까지 있으니까 외워두시고 king이 완전 건강해진 거죠. 충분히 뭐 할 만큼? appear, 등장할 만큼 다시 before his army, 그의 군대 앞에. 아, 다행스럽게 오 번에 이 his는 알렉산더였네요. 알렉산더 군대 앞에 다시 등장할 만큼 알렉산더는 건강해졌다. 좋은 얘기였습니다. 감동적인 이야기였고 잠깐 근데 확인하고 싶었던 건 여러분들 답은 쉽게 나왔는데.
조금 구문이 어려웠던 게 이게 있었죠. 아까 보시면은 그 편지 얘기 나왔을 때 편지 얘기에서 고발 당했네 어쩌네 blah blah 있는데 얘가 잘 나오는 동사니까 꼭 확인하시고 어떻게 쓰이는지까지 눈에 익혀두면 좋을 것 같아. 그래서 옆에 다시 한번 써줄게요. Accuse, 이게 고발하고 비난하는 건데 보통 이렇게 씁니다. Accuse somebody, 사람 나온 다음에 of something 이렇게 나와. 다시 말해서 이 어떤 사람을 이 something 했다고 비난하고 고발하는 거 눈에 익혀두세요. Accuse somebody of something. Somebody 어떤 사람을 something 했다고 고발하다, 비난하다, 기소하다 그 뜻이고, 그 다음 두 번째 아까 얘도 확인했으면 싶어가지고 assure 나왔는데 assure가 원래 sure가 확실한 뜻이니까 확실하게 해주고 보장해주는 게 되겠죠? 얘도 마찬가지로 assure 다음에 항상 somebody 이런 게 나온 다음에 of something 이렇게 나오거나 아니면 somebody that 플러스 주어 동사 이렇게 나옵니다. 한번 해석해 볼까? 지금 방금 assure가 확신시키는 거였으니까 첫 번째 이렇게 쓰이는 경우는 somebody에게 something을 확신시키다 이 뜻이고요. Assure 다음에 somebody 뒤에 that절 나오면 somebody에게 that절 대해서 확신을 주다 이렇게 보면 되겠습니다. 보장하다, 확신 주다 두 개 눈에 익혀두시고 이 지문은 여기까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했고 다음 시간 볼게요. Good luck!